안녕하세요. MBTI 항목이 최근에 뭔가 바뀌었다고? 그래서 유형이 바뀐 친구들이 많다고 해서 저도 한번 MBTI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장소는 지금 제 이사온 작업실이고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나중에 투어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를 하거나 가끔 영상 댓글에 제 엠비티아이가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저는 여태까지는 이엔티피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여러 종류의 심리 테스트 요즘 막 유행하던 거 있죠.
나의 무슨 색깔, 나의 향기, 당신이 책이라면 당신은 무슨 제목, 당신이 짱구 캐릭터라면 그 중에 누구?
약간 이런 테스트 많았잖아요. 그런 거를 엠비티아이별로 답변을 분류해 놓은 걸 보면 정말 확신의 ENTP? 그래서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정말 궁금합니다. 해볼까요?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만든다. 첫 질문부터 이렇게 얘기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을 것 같긴 한데 내가 만들고 싶지 않아도 생겨. 나 이제 진짜 친구 그만 사귀어야지 하는데도 생겨요. 그래서 동의합니다. 자유시간 중 상당 부분의 다양한 관심사를 탐구하는데 할애한다. 또 맞아요. 근데 그냥 게임하면서 보낼 때도 많으니까 요 정도 동의. 이것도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한데 사람들 울 때 같이 우는 타입이긴 해요. 일이 잘못될 때를 대비해 여러 대비책을 세우는 편이다. 저는 잘못될 때를 딱히 생각하지 않아요. <laughs> 저 좀 긍정충이라서 예, 별로 그렇게 생각을 잘 안 합니다. 압박감이 심한 환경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는 편이다. 다른 사람들에 비하면 좀 잘 유지를 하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막 모든 압박에 다 오케이 그건 아니고 나도 인간이니까. 한 요 정도? 파티나 행사에서 새로운 사람에게 먼저 자신을 소개하기보다는 주로 이미 알고 있는 사람과 대화하는 편이다. 두 번째, 세 번째 동의 정도인 것 같은데 새로운 사람이랑 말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알고 있는 사람하고도 또 놀아요. <laughs> 한 요 정도? 하나의 프로젝트를 완전히 완료한 후 다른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편이다. 이거 진짜 완전 완전 아니에요. 저 책도 막 두세 권씩 한 번에 읽고 그림도 한 세네 개씩 한 번에 그리거든요. 매우 감상적인 편이다. 감상적인 편이라는 게 뭐지? 아, 지나치게 슬퍼하거나 지나치게 기뻐하는 걸 감상적이라고 한대요. 나는 기뻐도 너무 기쁘고 화가 나도 너무 화가 나고 슬퍼도 되게 슬퍼하는 사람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동의에 가까운 것 같아. 근데 아무 때나 그러진 않으니까 한 요 정도? 일정이나 목록으로 계획을 세우는 일을 좋아한다. 당신은 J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질문인데 솔직히 아닙니다. 작은 실수로도 자신의 능력이나 지식을 <laughs> 의심하곤 한다.
아닙니다. 관심이 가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대화를 시작하기가 어렵지 않다. 동의합니다. 저는 누구랑이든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예술 작품의 다양한 해석에 대해 토론하는 일에는 크게 관심이 없다. 그럴 리가 없죠. 비동의. 감정보다는 이성을 따르는 편이다. 당신은 T입니까? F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 같은데 나는 이거 되게 중간인 것 같아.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일에 있어서는 나도 어느 정도 감정적으로 생각하려고 공감을 해주려고 하거든? 근데 진짜 그냥 일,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이성과 논리. 나는 요쪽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하루 일정을 계획하기보다는 즉흥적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을 좋아한다. 음, 근데 계획을 할 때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 계획이 두 시까지는 뭘 하고 네 시부터 뭘 하고 여섯 시부터 뭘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오늘은 일어나서 뭐 먹고 텃밭 좀, 좀 돌보다가 그림도 좀 그리고 저녁에 뭐 먹어야지 정도? 되게 크게 잡거든요. 요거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어떤 사람으로 보일지 걱정하지 않는 편이다. 옛날엔 내가 이거를 진짜 신경 안 쓰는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냥 그러고 싶었던 것 같아. 이거를 백 퍼센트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건 어떻게 보면 거짓말이거나 사회성이 진짜 떨어지는 거야. <laughs> 너무 못되게 말했나요? 어느 정도 그렇긴 해서 또 막 완전 동의도 아닌데 한 요 정도? 단체 활동에 참여하는 일을 즐긴다. 완전 비동의. 결말을 자신의 방식으로 해석할 수 있는 책과 영화를 좋아한다. 얘기할 거리가 많은 영화나 책은 좋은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자신보다는 남의 성공을 돕는 일에서 더 큰 만족감을 느낀다. 어, 그런 타입은 아닙니다. 비동의. 근데 뭐 친구가 잘 뭔가를 하고 있는 걸 도와주면서 느끼는 그런 따뜻한 마음 이런 건 뭔지 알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아, 난 나의 성공보다는 다른 사람의 성공이 너무 좋아! 이건 아니야. 일단 내가 성공해야지. 그래야 또 도와주지. 관심사가 너무 많아 다음에 어떤 일을 해야 할지 모를 때가 있다. 그렇진 않아요. 일이 잘못될까 봐 자주 걱정하는 편이다. 그렇진 않아요. 단체에서 지도자 역할을 맡는 일은 가능한 피하고 싶다. 지도자 역할을 맡는다는 건 나에게 어떤 책임이 오는 거잖아. 그렇게 즐기지 않아. 근데 누가 시킨다면 빼지도 않아. 한 요 정도? 자신에게 예술적 성향이 거의 없다고 생각한다. <laughs> 사람들이 감정보다는 이성을 중시했다면 더 나은 세상이 되었으리라고 생각한다. 이것도 T 질문이지만 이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난 이거는 정말 모두가 둘 다 할 줄 알아야 더 나은 세상이 된다고 생각하거든. 딱 중간이야. 휴식을 취하기 전에 집안일을 먼저 끝내기를 원한다. 한 요 정도? 다른 사람의 논쟁을 바라보는 일이 즐겁다. 이건 맞아요. 재밌어요. 그런 거 보는 거 좋아해요. 다른 사람들의 주의를 끌지 않으려고 하는 편이다. 썩 막 그렇진 않아요. 막 그렇다고 막 날 봐라 막 이러진 않는데 그렇다고 이러지도 않는? 한 요 정도 비동의. 감정이 매우 빠르게 변하곤 한다. 저는 거의 약간 이 선을 유지하다가 정말 즐거운 일이 있으면 너무 즐겁고, 이 중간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그렇지 않아요. 자신만큼 효율적이지 못한 사람을 <laughs> 보면 짜증이 난다. 인성 드러나는 질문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내가 이거 하기 전에 고민을 했는데 솔직히 좀 그렇습니다. 해야 할 일을 마지막까지 미룰 때가 많다. 정말 그렇습니다. 사후세계에 대한 질문이 흥미롭다고 생각한다. 그렇습니다. 재밌습니다. 혼자보다는 다른 사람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한다. 아, 난 이것도 둘 다인데. 친구들도 만나야 되고, 근데 내가 요즘 느낀 게 난 진짜 혼자 있는 시간이 중요하더라고. 중간이에요. 이론 중심의 토론에는 관심이 없으며 원론적인 이야기는 지루하다고 생각한다. 이건, 이건 비동의. 난 어떤 이야기를 하던 이야기거리가 있으면 흥미롭게 듣는 타입입니다. 자신과 배경이 완전히 다른 사람에게도 쉽게 공감할 수 있다. 공감하는 것 같아. 한 요 정도 동의. 결정 내리는 일을 마지막까지 이루는, 미루는 편이다. 결정은 좀 빠르게 내리는 것 같아요. 이미 내린 결정에 대해서는 다시 생각하지 않는 편이다. 전 이러려고 합니다. 한 요 정도? 아, 못 그럴 때도 있으니까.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즐거운 파티와 행사로 일주일의 피로를 푸는 편이다. 아, 파티. 혼자 있고 싶기도 한데 파티도 너무 가고 싶어. 이게 조금 더 나에 가깝긴 하더라고. 미술관에 가는 일을 좋아한다. 동의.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기 힘들 때가 많다. 이 정도로 공감이 어려운 사람은 아니에요. 매일 할 일을 계획하는 비동의. 불안함을 느낄 때가 거의 없다. 큰일이 있지 않아요. 솔직히 불안함을 느끼진 않아요. 전화 통화를 거는 일을 가능한 피하고 싶다. 정말 동의합니다. 저한테 전화하지 마세요. 문자나 카톡을 남겨주세요. 자신의 의견과 매우 다른 의견을 이해하기 위해 많은 시간을 할애하곤 한다. 좀 시간 할애하는 편이에요. 저는 나랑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고 그걸 조율해 나가는 과정도 좋고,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구나를 아는 것도 좀 시간을 할애해서 해보려고 하는 편이에요. 친구에게 먼저 만나자고 연락하는 편이다. 이거 아니에요. 저는 사실 친구들이 만나자고 하면은 만나는 스타일. 계획에 차질이 생기면 최대한 빨리 계획으로 돌아가기 위해 노력한다. 계획이 없었어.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오래전의 실수를 후회할 때가 많다. 잘 안 그래요. 이게 약간 안 그러려고 노력해서 안 그래요. 왜냐면 너무 가성비가 떨어지는 생각이야. 그렇게 해서 내가 바꿀 수 있는 게 없잖아. 근데 기분만 잡치잖아. 그거를 안 하고 오히려 좋아하고 어쩔 수 없지로 그냥 두 가지로 퉁쳐야 건강하게 살 수가 있어. 인간의 존재와 삶의 이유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는 편이다. 아, 깊이 생각하지 않지 않아. 감정을 조절하기보다는 감정에 휘둘리는 편이다. 그렇지 않아. 난 감정이 나를 잡아먹지 않게 하려고 굉장히 케어를 하죠.
그래서 이걸 완전 비동의야. 상대방의 잘못이라는 것이 명백할 때도 상대방의 체면을 살려주기 위해 노력한다. 좀 그런 편은 아니에요. 계획에 따라 일관성 있게 업무를 진행하기보다는 즉흥적인 에너지로 업무를 몰아서 처리하는 편이다. 정말 그렇습니다. 상대방이 자신을 높게 평가하면 나중에 상대방이 실망하게 될까 걱정하곤 한다. 비동의. 대부분의 시간을 혼자서 일할 수 있는 직업을 원한다. 정말 동의. 철학적인 질문에 대해 깊게 생각하는 일은 시간 낭비라고 생각한다. 저는 인간은 철학적인 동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조용하고 사적인 장소보다는 사람들로 붐비고 떠들썩한 장소를 좋아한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로 붐벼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건 완전 동의도 아니고 완전 비동의도 아닌 거야. 상대방의 감정을 바로 알아차릴 수 있다. 이건 진짜 중간이야. 무언가에 압도당하는 기분을 느낄 때가 많다. 이건 진짜 흔치 않은 경험 아닌가? 단계를 건너뛰는 일 없이 절차대로 일을 완수하는, 논란이 되거나 논쟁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주제에 관심이 많다. 자신보다 다른 사람에게 더 필요한 기회라고 생각되면 기회를 포기할 수도 있다. 이것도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는데 내가 이게 너무 필요한 거라면 날 먼저 생각하겠지. 그래서 한 요 정도 비동의. 마감 기한을 지키기가 <laughs> 힘들다. 일이 원하는 대로 진행될 것이라는 자신감이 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자기 확신이 있고, 내가 옛날에는 사실 엄청 외향에 치중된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중간이 된 거야. 옛날에는 제가 사람 무서운 걸 몰랐거든요. 점점 이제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오, 사람이 되게 무서운 순간들이 있었고, 그래서 옛날에는 그냥 마냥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 너무 좋고 그냥 막 사람들 많은데 나를 막 내던지고 싶고 아 파티 축제 막 후후 이랬는데 이제 약간 사람 많은데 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 됐거든요. 그리고 새로운 사람, 친구를 많이 사귀고 이런 거에 대해서도 옛날처럼 그냥 마음이 열려있지가 않아요. 그게 이렇게 나를 인팁으로 만든 거야? 내가 인팁이라니? 근데 사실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절반이 된 게 난 좀 좋은 것 같아. 둘 다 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게. 현실주의형, 그러니까 S에서는 S 한 이십칠에 N 칠십삼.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나는 사실 내 주변 사람들도 거의 N이 많고, 삶이란 우리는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 걸까? 이런 얘기하는 거 좋아하고, 그렇다 보니까 오, 감정이 좀 생겼는데, 왜냐면 옛날에는 진짜 완전 끝간데 없이 T에 가까웠거든요. 이 정도면은 완전 사이코는 아니잖아. 난 이건 좀 내가 훈련한 결과라고 생각해. 옛날에는 친구들이 고민 얘기를 한다거나 그럴 때 나도 모르게 감정적으로 공감을 해준다기보다 자꾸 뭔가 솔루션을 주려고 한다거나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렇게 했을 때 슬퍼하는 친구들이 있구나? 다정한 공감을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솔루션을 주거나 해야 하는 거 아닐까? 솔루션을 원한다면? 뭐 약간 이런 일련의 사회화 과정을 거쳐가지고 조금 감정이 생겼나 봐. 그리고 J는 정말 십구 퍼센트밖에 없네요. 그래도 많이 늘어났네요. 일을 하고 프리랜서로서 살아감에 있어서 J가 조금 치고 올라온 게 아닌가. 엔팁 설명도 보고 인팁 설명도 지금 이제 읽어본 거잖아요. 앞자리 하나가 지금 바뀐 건데 외향형이 사십팔이고 내향이 오십이다 보니까 엔팁의 설명이 조금 더 나에 가까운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인팁의 설명이 조금 나를 설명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이 엔팁이랑 인팁 설명을 조금 섞어놔야 조금 더 공감이 가지 않을까 싶네요. 와, 이렇게 오랜 시간 엔팁으로 살면서 솔직히 테스트 여러 번 할 때 어? 나 이 질문 이렇게 대답하면은 인팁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막 이랬는데 진짜 인팁이 나온 건 처음이야. 내 주변 인팁, 엑소엑소 소피아가 인팁이거든요. 저랑 되게 비슷한 친구란 말이에요. 뇌 구조가. 카톡을 하다 보면은 동시에 똑같은 말을 하고 있을 때가 굉장히 많은, 아, 이걸 저희는 두뇌 동기화라고 부르는데 엠비티아이도 동기화 되어버렸습니다. 저는 이제 내향적인 사람입니다. <laughs> 요즘 막 MBTI 얘기를 사실 되게 자주 하게 되잖아요. 어느 자리에 가도 어? MBTI 뭐예요? 이런 얘기를 하게 되잖아. 근데 거기서 너무 또 모든 얘기를 엠비티아이로 다 끌어가면은 솔직히 대화가 재미가 없어지거든요. 근데 또 MBTI 뭐예요? 라는 질문에
나는 이렇게 엠비티아이에 과몰입하는 사람 너무 싫어.
라고 하는 것도 되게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관심사가 있는 주제를 최대한 찾아서 서로 이제 대화를 해보려고 하잖아. 그 얘기를 처음 꺼낸 사람은 아마 당신하고 뭔가 대화를 해보려고 꺼낸 것일 겁니다. 너무 막 두 시간 동안 하는 거 아니면 잠깐 서로 어? 나는 뭔데? 너는 뭐야? 오, 그렇구나 하고 조금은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척도 같은 걸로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튼 엔팁에서 인팁이 되어버린 사람을 조금 싫어하게 된 허챠밍이었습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핫, 핫!